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기아차입니다. 기아차. 기아차 주급, 주간 수급을 보게 되면 이제 서로 사고 팔고 계속 공방을 펼친 상태인데요. 맨 마지막에 보면 외국인 샀고 기관 팔았고 개인 팔았다. 그럼 수급면에서는 뭐 똔똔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여기 이제 그 문제 메릴린치 들어와 있고요. 그럼 이제 외국인이 돌렸기 때문에 기관이 이제 매도 물량을 좀 줄여주면 되거든요. 기관이 매도 물량을 줄여주고 개인이 매수 물량을 좀 많이 받아주면 이 주식은 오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여기서 이제 저항대가 이 라인대잖아요. 이 라인대. 요 라인대를 이제 돌파를 해야지만, 돌파를 해야지만 위로 많이 갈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아래 지지할 수 있는 라인대를 보면 요 라인대겠죠. 요, 요, 요 밴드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 게 좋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 된고점하고 요 된고점, 전저점, 아니 된저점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쭉 밴드 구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그러면 여기 이제 차트를 이제 좀 넓게 보시면, 이렇게 넓게 보시면 만약에 얘가 N자형으로 빠지면 이런 식으로 빠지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럼 이 밴드를 이탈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기아차는 빠져도 여기까지 빠져, 여기까지만 만약에 N자형을 주면 반등의 구간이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러니까 좀 좋게 본다. 그리고 이제 매수 타점을 한번 이제 그 볼린저 밴드나 있다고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단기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뭉쳐 있어요. 뭉쳐 있어요. 그러면 얘는 쉽게 얘기해서 여기서 올라온 추세선 있지 않습니까? 이, 이런 추세선. 여기만 이탈하지 않으면 위로 간다는 얘기죠. 위로, 위로, 위로. 그러니까 위로 갔을 때도 여기를 이제 돌파를 해야 되겠죠. 지금 이제 많이 가면은 일단 요 사만, 사만 천 원? 사만 천 원? 요, 요 근처에서, 요 꼭지점 있는 근처에서 아마 살짝 밀리지 않을까. 밀렸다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 N자형의 목, 목표치가 일단 살아있는 거죠. 이 N자형 목표치가. 이 N자형 목표치가. 그리고 이제 짧은 거로는 이런 목표치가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목표치 잡을 때. 그럼 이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이제 분봉 차트 넘어가겠습니다. 분봉 차트 보시게 되면 요 위에 지금 N자형 목표치가 어떻게 살아있는 거냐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마디를 준 거거든요. 이렇게 여기까지도 볼 수 있지만, 이, 그러면 이렇게 한마디 줬다가 두 마디가 한마디가 돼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목표치를 못 채웠어요. 목표치를 못 채운 상태에서 이제 위아래로 이제 밀고 당기고 이런 현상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 상태에서.
그러면 얘는 어떻게 추세선을 긋는 게 맞느냐? 이렇게 추세들을 긋는 게 맞죠. 이렇게 추세되는, 추세되는 이런 식으로 긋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제 짧은 N자 목표치 주고 밀렸기 때문에 원래는 요 라인을 이탈을 안 하면 좋고, 원래 이 라인을 이탈을 하지 말았어야죠. 이 라인을, 요 부분을. 근데 여기를 지금 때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일단 조그만 N자, 이런 N자형으로 갈 수 있다. 그런 다음에 요 밴드 구간을 만약에 이탈하게 된다면 여기까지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추세선 이렇게 삼십 분 차트상 이렇게 그려놓고요. 여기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일단 위로 계속 간다. 어떤 모양으로? 그러니까 이런 N자형을 줄 모양으로 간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볼린저 밴드 있는 차트 한번 다시 보고 말씀드릴게요. 볼린저 밴드 차트 보시면 이제 횡보 구간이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 횡보 구간이에요. 그러면 이 박스 안에서 놀 때는 뭐 누구나 아무런 말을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 상승 후 지금 횡보 구간입니다. 횡보 구간인데 횡보 구간이 좀 짧았으면, 이 크기가 좀 짧으면 좋은데 이렇게 넓혀졌잖아요. 횡보 구간이. 그러니까 요 박스 안에서 이제 여기 중심선을 이렇게 거보면 중심 위에 있으니까 현재까지는 아직 위로 올라갈 확률이 많다. 그러니까 이 중심선 백이십 선에 이탈하지 않으면 위로 가 올라갈 확률이 많다. 근데 어디까지? 여기 상단까지만. 그럼 여기를 이제 뚫게 되면 요 큰 박스 구간만큼 하나 더 갈 수 있겠죠. 그 목표치가 이 N자 목표치 크기하고 거의 비슷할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보시면 되겠고요. 아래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래로 박스가 빠진다면 일단 첫 번째 요 방 크기의 박스가 먼저 빠질 거고요. 대칭형으로. 여기마저 이제 이탈한다면 이제 이 크기만큼 이제 빠지겠죠. 그럼 오 분봉 차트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 분봉 차트 보시면 이거 좀 지우고 말씀드릴게요. 지금 오 분봉 차트에서는 이런 N자형으로 지금 목표치 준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오 분봉 차트가 이제 어떨 땐 조잡한데 어떨 땐 참 세밀하게 잘 보이거든요. 그럼 얘가 이탈하지 말아야 될 라인은 이 라인이었는데 살짝 이탈을 했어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N자형으로 빠질 수도 있다. 이거 예측해야 되거든요. 그럼 그 N자형 라인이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이 부분. 여기 살짝 갭이 있네요. 이 부분 왔을 때 한번 매수 관점을 한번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